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윈티비 미주뉴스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H-1B 비자 제도를 임금과 숙련도 사 등급제로 개편해 고임금, 고숙련 근로자에게 우선권을 주는 가중치 추첨제를 도입했습니다. 김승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전문직 외국인 근로자에게 발급하는 H-1B 비자 제도를 전면 개편합니다. 이번 개편은 기존의 무작위 추첨 방식에서 벗어나 숙련도 기반 선발제를 도입해 고임금, 고숙련 근로자에게 우선권을 부여하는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국토안보부는 H-1B 비자 신청자가 많을 경우 임금 수준에 따라 추첨 확률을 차등화하는 새로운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원자는 숙련도에 따라 네 가지 등급으로 분류되며 가장 높은 수준인 레벨 사에 해당하는 지원자는 네 번의 추첨 기회를 부여받고 가장 낮은 수준인 레벨 일은 한 번만 추첨에 포함됩니다. 이를 통해 고용주들이 고임금 또는 고숙련 근로자를 우선 선발하도록 유도하고 저임금 저숙련 인력을 선호하는 기존 구조를 개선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백악관은 H-1B 비자 신청 수수료를 기존보다 백 배 높은 십만 달러로 책정했으나 의사와 의대 레지던트는 예외적으로 수수료 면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농촌 지역과 의료기관에서의 인력 부족을 해소하려는 목적입니다. 하지만 실리콘밸리 등 H-1B 비자를 많이 신청하는 지역에서는 해당 정책이 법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며 이에 대한 법적 대응을 검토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개편이 고숙련 외국인 근로자의 선발을 촉진하고 미국 내 저숙련 외국인 근로자들의 남용을 막는 중요한 조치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 미국 경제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구월 이십오일 연방관보에 공식 게재되며 삼십 일간의 의견 수렴 절차를 거친 뒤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윈티비 뉴스 김승재입니다.
테슬라 프리몬트 공장에서 로봇에 맞아 의식을 잃은 기술자가 테슬라와 로봇 제조업체를 상대로 오천백만 달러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캘리포니아 프리몬트에 위치한 테슬라 공장에서 근무하던 로봇 기술자가 조립 라인 로봇에 맞아 의식을 잃는 사고를 당한 뒤 회사와 로봇 제조업체를 상대로 오천백만 달러 규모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소장에 따르면 피해자 피터 힌터도블러는 지난해 칠월 이십이일 모델 쓰리 생산 라인에서 옮겨온 로봇의 분해 작업을 돕던 중 사고를 당했습니다. 당시 엔지니어가 로봇 하부 모터를 분리하려 하자 로봇 팔이 예고 없이 강한 힘으로 움직여 약 팔천 파운드 무게 추의 균형력까지 더해져 힌터도블러를 강타했습니다.
그는 바닥으로 튕겨나가며 의식을 잃고 중상을 입었습니다. 소송은 지난달 캘리포니아 주 법원에 제기됐다가 팔월 십구일 오클랜드 연방법원으로 이관됐습니다. 피고에는 테슬라와 일본 로봇 업체 파낙이 포함됐습니다. 두 회사는 언론의 논평 요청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힌터 도블러 측은 사고 당시 로봇이 해당 장비에 적합하지 않은 공간에 배치돼 있었고 이후 테슬라가 관련 안전 규정을 새로 도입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회사가 사고 영상을 공개하지 않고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은 테슬라의 프리몬트 공장에서 발생한 여러 논란 중 하나입니다. 미국 내 산업 로봇 관련 사고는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포드 미시간 공장에서 로봇 팔에 머리를 맞아 사망한 사례가 첫 기록이며 파낙 역시 과거에도 로봇 사고와 관련해 소송에 휘말린 바 있습니다. 뉴욕 플러싱의 한인마트인 H마트에서 원인 모를 대형 화재가 발생해 매장의 상당 부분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김승재 기자가 전합니다.
이십삼 일 새벽 뉴욕의 퀸즈 플러싱 유니온 스트릿에 위치한 H마트 유니온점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해 매장 상당 부분이 소실되는 피해가 났습니다. 불은 한 시간 만에 진화됐습니다. 뉴욕시 소방국에 따르면 화재는 이날 오전 세 시경 매장 내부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불길이 치솟으며 시작됐습니다. 현장에는 소방차 십여 대와 백삼십 명 이상의 소방대원이 출동해 진화 작업을 벌였습니다. 불길을 잡는 과정에서 건물 외벽 유리가 깨지고 진열 상품이 도로로 쏟아져 나오는 등 혼란이 빚어졌습니다. 불은 약 한 시간 만에 잡혀 인근 상가로 확산되지 않았으며 영업이 끝난 심야 시간대에 발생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H마트 측은 화재 원인은 아직 알 수 없는 상황이며 소방당국이 내부 진입을 막고 있어 피해 규모 역시 파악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소방당국은 전기 누전 등 여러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윈티비 뉴스 김승재입니다.
캘리포니아주의 마스크 금지법에 대해 국토안보부가 따르지 않겠다고 공식 입장을 밝히며 이는 연방 ICE 요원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위헌적 조치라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가 공무 수행 중인 이민당국 요원의 마스크 착용을 금지하는 법안을 제정했지만 연방 국토안보부는 이를 따르지 않겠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이십이일 성명을 내고 연방이민세관단속국 요원들이 임무 수행 시 캘리포니아주의 마스크 금지 규정을 준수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연방국토안보부는 ICE 요원들이 공무집행 과정에서 폭행을 당하는 사례가 천 퍼센트 증가했고 가족들이 협박을 받거나 개인 신상이 유출되는 등 위험이 급격히 커졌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개빈 뉴섬 주지사가 위헌적인 법안에 서명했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연방국토안보부는 이번 조치를 연방 요원들의 안전장치를 빼앗는 역겨운 정치적 쇼이자 술책이라고 규정했습니다. 한편 빌 에세일리 연방검찰 캘리포니아 센트럴지부 검사장 대행은 에스엔에스 X를 통해 캘리포니아 주 정부가 연방정부 기관을 규제할 권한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비밀 경호국의 유엔 총회 직전 뉴욕 일대에서 통신망 교란에 악용될 수 있는 삼백여 개의 불법 심 서버와 십만여 장의 심카드를 적발 압수하며 대규모 휴대폰 교란 계획을 무력화했습니다. 보도에 김승재 기자입니다.
미국 대통령 경호를 담당하는 비밀경호국은 이십삼 일 뉴욕 일대에서 통신망 교란에 악용될 수 있는 대규모 심카드 네트워크를 해체했다고 밝혔습니다. 비밀경호국에 따르면 유엔 총회장 반경 오십육 킬로미터 이내 여러 장소에서 삼백 개 이상의 심서버와 십만 개가 넘는 심카드가 발견돼 압수됐습니다. 이 조치는 유엔 총회가 시작되기 하루 전인 이십이 일 이뤄졌습니다. 비밀경호국은 압수한 장비들이 미국 정부 관계자들을 겨냥한 통신 방해 및 공격에 사용될 가능성이 있다며 시기와 장소, 뉴욕 통신 인프라에 미칠 심각한 교란 위험을 고려해 신속하게 네트워크를 무력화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만약 이번 적발이 없었다면 휴대전화 기지국 마비나 서비스 거부 공격 같은 심각한 피해가 발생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압수된 장비에 대한 디지털 증거 분석과 광범위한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초기 조사 결과 국가 차원의 위협 행위자와 연방 법집행기관에 알려진 개인 간 휴대전화 통신 정황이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은 트럼프 대통령의 유엔 총회 참석 직전 발생이 미국 내 안보의 경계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비밀경호국은 수사를 확대, 관련 세력을 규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윈티비 뉴스 김승재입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빅테크 주가가 고평가됐다고 언급한 뒤 뉴욕 증시에서 엔비디아, 애플, 테슬라 등 주요 기술주가 일제히 하락 마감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발언 이후 이십삼 일 뉴욕 증시에서 주요 기술 대기업 주가가 줄줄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일 위 엔비디아는 전날보다 이 점 팔이 퍼센트 떨어진 백칠십팔 점 사삼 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장 초반 백팔십 달러 선을 웃돌았지만 낙폭을 키우며 하락 전환했습니다. 이로써 전날 오픈 에이아이에 대한 일천억 달러 투자 발표로 얻었던 약 사 퍼센트 상승분 대부분을 반납했습니다. 시총 이 위 마이크로소프트는 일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고 애플은 영 점 육사 퍼센트 내렸습니다. 반독점 소송에 휘말린 아마존은 삼 점 영사 퍼센트 떨어졌고 구글은 영 점 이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메타와 테슬라 역시 각각 일 점 이팔 퍼센트, 일 점 구삼 퍼센트 떨어지며 약세로 장을 마쳤습니다. 이날 하락은 로드아일랜드 상공회의소 연설에서 나온 파월 의장의 발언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 파월 의장은 단기적으로 인플레이션 위험은 상방에, 고용 위험은 하방에 있다며 금리를 과도하게 낮추면 물가 억제에 차질이 생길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그는 주식과 위험 자산을 포함한 자산 가격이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고 언급하며 시장 과열 우려를 드러냈습니다. 이어 우리는 금융 여건 전반을 점검하며 정책이 목표대로 작동하는지를 살핀다며 여러 지표로 볼 때 주가가 꽤 고평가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인 최초로 교황청 장관직을 맡고 있는 유흥식 라자로 추기경이 시카고성 정하상 바오로 성당에서 특전 미사를 집전했습니다. 김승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카고 교회 데스플레인 소재 성정하상 바오로 천주교회에서 이십삼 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유흥식 라자로 추기경의 특전 미사가 열렸습니다.
교황님께서 시카고가 고향이시잖아요. 그랬더니 좋아하시면서 미국 잘 다녀오고 그러면 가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 인사와 내 축복을 전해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레오 교황님의 인사 축복을 제가 대신해서 전해드립니다.
유흥식 추기경은 지난번 교황 선출 시 교황 후보군 중 한 명으로 거론된 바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일 유 추기경은 뉴욕에 들러 퀸즈 성당에서 한국 순교 성인들을 특별히 현양하는 합동미사를 집전한 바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에 의해 시성된 백삼 명의 한국 순교 성인들을 특별히 현양하는 합동미사가 매년 열리고 있는데, 여기엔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를 비롯해 정하상 바오로, 김효주 아네스 평신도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시카고에서 특전 미사를 집전한 유흥식 라자로 추기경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칠 일 바티칸 성 베드로 대성전에서 추기경에 서임됐으며 김수환, 정진석, 염수정 추기경에 이어 한국인으로서는 네 번째 추기경입니다. 또한 한국인으로서는 처음으로 교황청 성직자부 장관에 임명된 바 있습니다. 유흥식 라자로 추기경은 천구백오십일 년 충남 논산에서 태어나 천구백칠십구 년 사제품을 받았고 대전 교구장과 대전 카톨릭 대학교 총장을 역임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윈티비 시카고가 개국 십삼 주년을 맞아 에이치디 고화질 채널 이십사 점 일로 새롭게 변경됩니다. 팔월 삼십일일까지는 기존 채널과 병행 방송되며 구월 일일부터는 채널 이십사 점 일에서만 시청 가능합니다. 에이티앤티 유버스 채널 이십육, 디시 네트워크 채널 육십일에서도 함께하세요. 더 선명하게, 더 가까이, 윈티비 시카고. 윈티비 시카고 이십사 대시 일.